제대로 안 읽고 있는데 나 나오면 안 되네.
해봐. 해봐, 해봐.
별아, 하민 해봐.
하민
그리고 하진.
사인
자, 자, 천천히 소리 지르지 말고. 자, 천천히 엄마 따라하는 거야. 거기 딱 서서. 하민,
하민
하진.
사진
별아, 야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할게. 엄마 발음을 잘 들어. 하민,
하민
하진.
사진
왜, 왜 하민이는 발음을 잘하면서 하진이 오빠는 왜 사진이라 그래? 하민이 되잖아, 하민. 그지? 별아, 하민이 되지? 별아? 엄마 봐봐.
하민이는 안 되는데
하민인 되잖아, 지금.
안 되는데
별아, 그러면은 다시 한 번만 해봐. 하민이는 동,
아니야 중국에서 말까?
하민이는 별이 동생이지?
아니야 아니야
별이가 누나잖아, 그지?
아야 내가 누나고
그치? 하민이가 별이 동생이지? 그지? 하진이 오빠는 별이 오빠지? 그지? 둘 다, 둘 다 하자가 들어가지?
응
응? 근데, 별아, 자, 해봐. 하민.
하민
그렇지. 일로 와봐. 여기 딱 서봐. 하진.
사진.